제가 한 바퀴 돌아봤거든요. 굉장히 지금 장장한 상대들이 많은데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몇 등 예상하시는지.
상 못할 것 같아요. 빡세다.
아, 자, 아, 잠깐만 컷하고 다시 갈게요.
다 족밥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서울말 써야지. 아, 여러분 도착했어요. 누가 봐도 서울 사람 같은데? 음. 아니, 엘리베이터 타고 왔는데, 어우, 씨발, 건물이, 어허허. 그래서 디디피가 어디지? 음. 여기 혹시 디디피가 어디 있나요? 예? 아, 네. 갑자기 또 귀인을 만났네. 이야, 서울은 서울이다. 어? 음. 디디피라고 하던데. 아, 까먹으셨다고요? 아, 예? 이 어르신 혹시 디디피가 어디인 줄 아세요? 아, 여기가 디디피예요? 아, 여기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감사합니다. 아, 여기구나. 아, 이 씨발 또 어, 경상도에서 온 거 걸렸네. <clears throat> 아, 바로 디디피. <laughs> 여러분들 만났습니다. 드디어. 아, 우리 화살형. 아, <laughs> 어, 그래도 명찰도 달고, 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내일 상 못하면 어떻게 하실 건지.
네, 상 못하면 나가 뒤지겠.
예, 그냥 중에 들어가세요. 중에. 아시겠죠? 서울 와보니까 어때요? 공황장애 오나요? <laughs> 아니, 누가 봐도 우리 둘이 경상도 사람인 거 티나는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어. 말을 못하겠더라.
<laughs> 가서 화살형 또 응원 확실히 또 어? 응원해주고 오겠습니다. 그 형 그림 나올 때 소리 질러도 되나요?
어, 진로 되긴 아, 아, 아니, 아니, 안 되죠.
아, 에스티 화살촉이라고 해도 되나요? <laughs> 아, 아, 그러면 안 돼요? 아, 어느 정도까지 가능해요? 저한테 귀뜸을 해줘야.
아, 일단 가서 한번 분위기를 한번 보세요.
아, 분위기를.
근데 좀, 좀, 좀 칙칙합니다. 원래는 좀 노래를 좀 많이 틀고 이랬는데 칙칙합니다.
네. 아, 노래 안 노는 게 오히려 좋아요. 저작 해. 어, 귀인인데.
아,
예.
이게 맞습니다. 저거는.
<laughs> 아, 아까 전에 그 서울역에서 내렸는데 방송 낄 뻔했어요. 순간적으로 노스타들 보니까 손이 근질근질해가지고. 야, 참 존만하다 존만해 진짜. 안 보인다 안 보여. 저 아까 전에 저 앉아 있었거든요 저기에. 어? 나 기다린다고 안 보이더라고. 나무에 가려져가지고. 어, 도착했는데 여러분들, 어, 어우, 근데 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야, 야, 문신 용이 그림에서 튀어나올 것 같네. 야, 여러분들 그림 멋지죠? 이제는 문신이 아니라 약간 예술 같은 느낌이에요. 한국 문신. 보, 보디, 보디? 보디? <clears throat> 어, 보, 보디는 아니겠지? 다른 거겠죠? 어, 제가 또 유학파라 가지고 어, 이런 거를 제가 잘 못, 몰라요, 사실. 이런 영어까지는. 야, 근데 문신한 사람들 거진 어, 살짝 약간 힙하다. 약간 랩, 랩, 약간 이런 느낌이다. 래퍼. 여기 외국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약간 대학교 교수님 같으신 분들도 계시네요. 어.
죄송합니다. 좀 따로. 원래 모델로 여기 서 있어야 되는.
야, 진짜 뭔가 그림이야, 그림. 예술이네, 예술.
여기는 여성분들, 여기 여성분들이 계시네요. 되게 정교하네요. 되게 정교합니다. 쓰리 컷으로 보이면 약간 이런 느낌. 이야, 멋있어. 이런 장르도 좀 신기하네요. 일본 약간 이리즘이랑 또 틀, 어, 느낌이 좀 틀리죠. 이야, 이, 이뻐. 이분 그림 좀 마음에 드네. 색깔 보세요. 또 쓰리 컷으로 딱 찍으면 약간 이런 느낌. 되게 정교합니다. 그림이. 어, 정말 정교합니다. 이야, 그림 좀 다 틀리네. 근데 이 코트레기 새끼를 찾으러 다니는데 어, 소리를 지를까요 그냥? 에스티 화살표? 땀 이빠이 납니다 여러분들. 어, 되게 처음 와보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 여러분들 제 옷 상태가 이러다 보니까 가방 하나 딱 메고 그냥 셀카방 두고 이렇게 있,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를 약간 이 새끼 뭐하는 새끼지? 이 새끼 어디서 방구 좀 끼는 새끼인가? 어, 이 새끼 이거 문신으로 방구 좀 끼는 새끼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다 들통나는 거죠. 여기 하면 되나요? 박스타 에스티. 저는 어디 가든 에스티 박스타를 다 적어놓고 옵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 여기가 이제 호무건이라고 이제 문신계의 약간 삼성, 에르메스 랩으로 따지면 약간 크루 느낌인데 크루. 이쪽은 정말 어, 문신 쪽으로 대한민국에서 좀 알아주는 곳이거든요. 그림 자체가 틀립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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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진짜 틀리긴 하다. 색깔, 색깔랑 보세요, 발색. 이야, 이야, 이야. 이야, 이런 세세함. 역시 호무건. 저기 앞에 계신 분이 이제 호무건 수장님입니다. 이게 이 호무건을 만드신 분 호리쿤이라고, 이분도 되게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분도 이제 문신, 대한민국 문신 일 세대. 이 두 분이 이제 대한민국 문신을 정말 이끌어가고 계신 분입니다. 호무건 계신 분은 프랑스 가가지고 대한민국 최초로 상 타셨던 분이고, 팬, 팬입니다. 네, 정말 팬, 정말 팬입니다. 네. 제가 정말 다시 문신을 받고 싶다면 이분께 받고 싶어요, 진짜로. 약간 여기서 이제 화살형이 어느 정도일지, 어, 약간 화살형 상 탈 수 있겠죠, 여러분들? 어, 저는 우리 화살형을 믿기 때문에 어, 잘할 거라 믿습니다. 어, 여기 이제 또 뭐 하나 보네. 여기서 이제 서가지고 모델분들 찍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거네. 음. 이래, 이래즘이 그러면 심사위원들 또 틀린 거네.
그렇지.
아, 저기는 이제 올드 스쿨 부분이고, 아, 이런 식으로 약간 모델 느낌 나네. 형님, 제가 한 바퀴 돌아봤거든요. 굉장히 지금 장장한 상대들이 많은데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몇 등 예상하시는지.
상 못할 것 같아요. 빡세다.
아, 자, 아, 잠깐만 컷하고 다시 갈게요.
다 족밥입니다.
어, 드디어 이제 우리 화살이 형 모델이 이제 옷을 벗었는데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어, 한번 보겠습니다. 화살이 형이랑 같이. 이야, 확실히 좀 있어 보이네. 갑자기.
갑자기 좀 달라 보여? 족밥 아니다. 아니, 족밥 아니야.
이 한자는 무슨 뜻이에요?
이거는 이제 백조 낭리장순. 이게 숭장 원래 이름이에요. 아, 이건 이제 후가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아, 이게 형 이름.
어.
문신 만족하시나요?
아, 매우 만족합니다.
혹시 그 문신할 때 좀 갑질이라던가 이런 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예. 잠깐만요. 몇 등신이죠? 아, 급이 그 팬이네요. 자세 한번 잡아주세요. 야, 우리 화살이 형 그림이 제일 멋있네, 그게 확실히. 이런 거를 하나하나 찍으려고 하면 눈에 쥐날 것 같은데. 근데 이 발가락은 살짝 무좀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 무좀 아니에요? 이거는 몇 개월 만에 완성한 거죠? 일 년, 일 년 삼 개월.
삼 개월 됐습니다.
야, 근데 멀리서 보니까 확실히 좀 태가 산다, 진짜. 사람이 진짜 어, 나 약간 이런 쪽으로 할 때는 확실히 좀 틀려 보인다니까. 멋은 있네.
예.
여러분들 여기 제자분인데 문신을 또 잘 가르쳐 주던가요?
예, 저는 뭐 문신 말고도 뭐 다른 것도 많이 배워가지고
아, 잘. 예. 예. 혹시 뭐 갑질 뭐 제보 이런 거 뭐 없나요?
어 그런 거 없었습니다.
아, 폭행 사건 뭐 이런 거.
폭행 사건은 없었습니다.
예, 아, 폭행 사건 이런 거 없었어요.
죄송한데 지금 무좀 진짜인가요?
아, 아니 아니. <laughs> 감탄밖에 안 나오는가요?
예술입니다.
와, 근데 나는 약간 이런 디테일이 좀 멋있는 것 같아. 어, 근데 모델분도 몸이 딱, 딱 좋네. 화살이 형 그림을 보러 오기에 약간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또, 야, 정말 기가 사네. 근데 궁금한 게 여기 보통 수문장 위에 요 눈 두 개 그려져 있는 거 있잖아. 이거는 뭐, 뭐야?
수문이지. 해태. 수문. 해태 모양의 수문.
아,
점점점 찍어 있잖아. 이 돌이야, 돌.
돌 석상이네. 솔직하게 몇 등 생각하세요?
전 삼 등만 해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삼 등?
좀 쟁쟁하긴 해요, 확실하게. 좀 사이즈 큰 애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근데 내가 한 바퀴 다 돌아봤고 핸드폰에 다 찍었거든요. 제 생각은 이 등 정도 생각합니다.
아, 이 등만 해도 너무 감사하죠.
이 등. 근데 모델이 몸이 좋네.
아, 몸 좋아요. 왕자도 있습니다. 좀 약간 말, 말상, 민거이 같은.
어, 뭐. 아, 잠깐 사우나 같이 가셨잖아요.
거기도, 거기도 커요.
아. <laughs>
네. 확실합니다.
긴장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머리에 땀이.
네.
에이, 긴장하지 마세요. 어디 뭐 족밥도 아니고 무조건 일 등입니다.
소리 잘 지르세요.
소리 존나 질러줄게요 제가.
네.
뭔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 매번
다 아쉬워요. 네. 매번 아쉬워서 어제까지 찔렀습니다.
뭔가 계속 뭔가 부족한 것 같아서
그렇죠. 계속 부족하니까. 계속 수정하고 계속 수정하고.
계속 수정하고. 이 신발 구매처 좀 하나 알려주시면 안 돼요? 저도 이거 하나. 아, 쿠팡.
쿠팡.
쿠팡이 뭐라 지금 나와요. 나, 아, 아, 금액, 금액은 얼마요?
개다, 개다. 네, 개다. 금액은 좀 비싸게 주고 한 이, 삼만 원 정도 같아요.
아, 이, 삼만 원. 어, 많이 비싸네요. 이거는 뭐 공룡입니까? 공룡이 아니면 이 모델분 거예요?
아, 공용이죠, 공용.
아, 공룡.
네.
공약 하나 걸어주시죠. 만약 일 등 하면 어, 에스티 식구분들한테 햄버거 어, 삼십 개 뿌리기.
알겠습니다.
어, 햄버거 삼십 개.
네.
어, 불고기 버거.
네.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네.
한 개 개당 사천 원밖에 안 해요.
알겠어.
이 등 하면 예, 예.
아, 이 등은 기분 나빠서 안, 안 할 겁니다.
만약에 상 못하면 백 개입니다. 그 공약, 아, 그 정도는 도, 어, 이빨은 가르셔야지.
알겠습니다. 아, 오십 개, 오십 개.
입니다. 오십 개. 상 못하면 오케이.
네. 아, 오십 개.
제가 만약 일 등 하면 우리 에스티 식구분들 세 분 딱 뽑아가지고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짜리 세 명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 pain no gain이라고. 어? 가져가는 게 있으면 또 잃는 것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씨발 상 못하라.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이럴 때 올 때 제가 롤렉스 좀 사고 오라 그랬잖아요.
애플워치가 최고입니다. 롤렉스는 무슨 롤렉스입니까?
그 집 접근하신 건 어떻게?
아,
<laughs>
그 얘기는 좀 하지 마라.
다행히 그래도 멀끔하네.
집에 들어갔어요.
아, 재밌다.
좀 있으면 이제 하겠는데 이제 오리엔탈 부분이라고 전통적인 그런 이제 문신을 이제 장르 구분하지 않고 심사를 합니다.
전통.
거기에 이제 이레즈미도 있고 뭐 전통적인 문신이라 그러면 이제 뭐 마오리족 타투 이런 거
여기서 좀 중요하네. 여기서 좀 상을 타 인사되는 거네.
어, 좀 인사되죠.
그리고 또 있어? 뭐야?
내일 내일은 이제 Japanese.
어, 이레즈미네.
예, 예.
아, 내일이 좀 메인이구나.
메인이죠.
근데 사람들이 좀 궁금할 것 같아. 심사 기준이 뭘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이게 어떤 사람은 그걸 점수를 적게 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게 정말 멋있다 생각해서 많이 줄 수도 있고.
어. 아, 꼭 일 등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등 아니면 꼴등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 아니면 도잖아요.
맞아요. 인생은 뭐 아니면 도지.
저한테는 그 누구의 소리도 다 필요 없다. 결과만 증명할 뿐. 형을 위해서 정말 응원을 하러 왔기 때문에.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Swedish 쏘나요?
셔츠금.
여기 화살이 형 있고 화살이 옆에 제자분 계시는데 그 화살이 형한테 문신을 약간 배우고 싶었다고 생각한 이유가 있어요. 뭐 화살이 형 고른 이유.
딱 그림 보고 배우러 가야겠다.
아, 그냥 그냥 무작정 그냥 갔어요?
네, 여러 번 튕겨가지고
아, 튕? 아, 뭐 어떻게 어떻게 튕겼나요?
피사 들고 이제 그냥 인사드리러 왔다 하고 있다.
예. 네.
이제 찾아가고 배우고 싶다 얘기했다가 이제 바로 튕기고 넌 안 된다.
예. 네. 뭐라고 하던가요? 아, 그런데도 계속 찾아가셨네요.
계속 찾아가가지고 그냥 배우고 싶다.
예.
갈 곳 잃었는데 잘 이끌어 달라 말씀드리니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함께 한 지 벌써 한 삼 년 정도.
그래서 어. 아, 삼 년 정도. 그리고 우리 또 여기 화살이 형 어, 모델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스물다섯 살입니다.
아, 동생이네.
예?
동생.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구십팔 년생이죠.
예, 반갑습니다, 형님.
아, 그래. 아, 장난이고 저는 공공 년생. <laughs> 공공 년생. 아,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요 그림을 하면서 가장 아팠던 부위 있어요?
일단은 겨드랑이 밑에 옆구리랑 엉덩이 혹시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 제 <laughs> 엉덩이. 아, 그때 영상 보셨다고 제 거 쇼츠. <laughs> 아, 보, 보자마자 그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민망해가지고요. 그러면 혹시 요 포항에 문신하시는 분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화살이 형을 고른 이유가 있나요? 솔직하게.
제 형님 말고는 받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아, 근데 좀 뭔가 주위에서 화살이 형이 약간 소문이 어떻게 들려요? 솔직하게. 아유, 저 코트레이 새끼 싸가지 존나 없다는 거 약간 이런 거 뭐 이런 있나요?
제가 잠깐 자리 좀 옮기는
예, 뭐 어떤 뭐라. <laughs>
이상순 형님의 성격에 대해서는 일단은 성격이 확실합니다.
예, 예, 성격. 성격.
아니면 아니다. 칼 같은 성격. 그리고 자기만의 마인드가 딱 잡혀있는 게 있으신.
어. 아, 그러면은 여기 그 화살이 형한테 문신을 받으면서 가장 좀 뭔가 힘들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 힘들었던 부분은 리터치 받을 때가 예, 찔렀던 대로 또 찌르니까 이제 고통이 좀 더 예.
아, 계속 찢어야 되니까. 아, 그렇죠. 근데 뭐 일 등 했으면 좋겠어, 솔직하게. 궁금해서.
솔직히 목표는 삼 등입니다.
아, 목표는 삼 등. 근데 문신은 마음에 들어요?
백 점 만점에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 그러면 문신 되게 몸에 있는 거는 좀 마음에 드는 편이시구나.
예, 마음에 듭니다.
어, 그러면 앞으로의 약간 이제 더 받으실 계획이나 이런 건 없어요?
아직까지는 예, 연장할 생각은 없습니다.
예. 다른 데 가서 받을 생각은 있으신가요?
예, 당연히 있습니다.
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화살이 형 이레즈미 부분 시작합니다. 일 등 하길 아니면 상 못하길. 에스티 화살 파이팅. 심사위원 소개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심사를 하는 건가? 다섯, 다섯 분 계시는데 한 분 한 분. 그러니까 심사 기준이 다 틀리네.
긴장 존나 하고 있죠, 코트레이 새끼. 입이 바짝바짝 마르지. 그 와중에 또 씨발 또 눈, 눈에 힘 주면서 가오 존나 갖다 있네. 갑자기 딴 데 바라보면서 눈에 힘 빼라 이 자식아. 근데 저지랄 했는데 상 못하게 못하다 진짜. 씨발. 멘탈 보면 라지, 라지입니다. 큰 사이즈. 이제 여기 화살형 나와요. 아, 화살형 모델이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화이팅. 화살형 화이팅. 어, 이 아저씨 일어서서 보는데 이때까지 앉아서 보다가 아저씨 바로 일어서 보네. 저, 저 아저씨 사진도 찍었네. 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족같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너무 좀 쟁쟁해가지고 병신이라서.
아니, 어깨가 왜 이렇게 축 처져 보이죠 오늘? 자, 과연 이제 제발 화살형, 제발, 제발 화살형, 제발, 제발. 아, 아, 이제 일 등밖에 안 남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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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제발. 아, 아, 아쉽습니다. 내일이 또 있으니까 일단 이 씨발 코트렉이 존나 갈굴게요. 아, 씨발 진짜 코트렉이 새끼 죽여버릴까. 아, 진짜 씨발 집 쫓겨난 이유가 있다 진짜. 아, 씨발 진짜 잘 때 코트렉이 다 밀어버릴까 진짜로.